Tico the Samoyed!
야호! 여기가 어디죠?
댕댕 트래킹에 왔습니다.
야호! 티코. 티코 맘마. 그래. 친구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망고입니다. 오랜만에 나왔어요.
여기는
말할 것 같으면은 강아지들의 천국.
티코랑 핑구도 왔어요.
그리고 망구도 왔어요. 뭐야, 이 탐스러운 엉덩이. 티코, 티코, 티코 산책?
하고 있는데?
맞다. 어머머, 귀여워. 고글 썼어.
저기도.
안녕.
아, 진짜요?
네. 유난히 만나 했는데.
너무 보고 싶다고.
티코 팬이시래요.
오늘 못 보나 토요일 날 오셨나 보다 하고 가려고 하고 있었는데.
인연이 닿았네요. 이름 뭐예요?
유요.
유!
어, 눈 색깔, 아, odd eye다.
오! 오, 너무 예뻐.
<laughs>
어머, 어머. 아, 티코 너무 귀엽다.
티코 인기쟁이네.
여자예요?
네.
진짜 구름이다.
우리 애들은 아무것도 안 해.
어.
잊혀진 핑구.
많이 들어봤는데.
유명하지. 아, 티코? 유튜브에 많이 나오지.
유튜브 강아지.
어, 그래서 아. 인형 같아.
귀여워.
아유, 아유.
네.
티코야, 어, 그래, 저런 걸 찍어, 저런 걸 찍어.
내가 핑구 산책시키면서 또 가장 많이 듣는 말. 개털을 다 깎아놨네. 핑구는 원래 이런 애랍니다.
티코 맞아요. 네.
티코 인기쟁이네.
인사해, 티코.
그러게.
아, 너무 귀여워. 어머. 강형욱이다.
대박. 아, 뭔 소리야?
이게 처럼 했어.
<laughs> 아니, 이 줄은 뭐죠?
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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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형욱 씨랑 사진 찍는 줄입니다.
말을 왜 이렇게 못하세요?
화, 화장하려고요, 좀. 아파.
아, 저 직원분이 찍어주시는구나. 헉, 목, 목이 다 나갔어. 나 형욱 씨한테 혼날 것 같아. 그러니까. 지금 트래킹하는데 이러고 왔어요? 이러고.
괜찮은데? 어, 어때서? 예쁜데? 괜찮은데?
<laughs> 무서워.
예쁜데? 괜찮은데? 붉은색, 푸른색.
그만.
아, 미안. 안녕하세요, 형욱님. 형욱님 그대를 보러 강원도까지 달려왔습니다. 땡 펴서 힘드시겠다.
그러니까 타셨다. 붉은색, 푸른색.
이리 갈까요?
어, 티코요.
보호자님 괜찮으시죠?
와, 들 수 있어?
하나, 둘, 셋! 앞에 보시고! 빨리 계십니다!
티코 간식! 티코 간식!
감사합니다!
잘했어요. 요거 나왔기 전에 잘 다시 안 났으면 뒤로 서세요.
찍은 거 나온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, 그럼요. 없으면 줄 다시 서시면.
<laughs> 어, 다양한 펫 푸드가 모여있네. 아, 예뻐. 꽃 달았어. 리본이네.
강아지 간식 시식 가능하세요? 네.
어, 제가 줘도 되나요?
네.
저희 요거 강형욱 훈련사님이 개발하신 거고 트리 그래서 세 개에 만 원으로 지금 할인
아, 진짜요? 한번 쓱,
세 개 만 원이요?
판매하고 있어요. 네.
쓱.
싼데? 살까?
어.
살래요.
어, 목마른 거 이용 음료가 있어.
사람도 먹어도 돼요?
어, 아니요, 못 먹어요.
아니.
<laughs>
한번 먹어봐도 돼요?
어, 고객님이요?
네, 궁금해서.
어, 향만 먼저.
아니요.
소고기 베이스예요.
어, 향은 안 나요.
유미새.
무슨 맛이에요? 저도 안 먹어봤는데. 아! 강아지에게 양보하는 걸로.
도대체 그, 그 짓을 왜 했어?
뭔가 느끼해. 아! 그릇으로 줄게요. 애기 큰 거.
핑구 먹어, 핑구.
오! 오!
티코가 밥 먹을 때 입을 못 건드려. 서열이 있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오, 오.
환장하네.
어머머머.
야, 핑구도 먹자.
해봐봐, 몰래 줄게. 몰래.
이리 와.
드디어 성공. 아까 저기 갔는데 물을 안 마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기본적으로는 아이들한테는 비프 맛으로 느껴지는 제품이고.
하나 사갈래, 나. 근데 나 지갑 안 들고 왔어.
귀여워.
어머, 어, 귀여워라.
아, 귀여워.
어, 뽑기가 있네? 아니, 언니가 두 번 해요. 응, 꽝. 꽝.
저 꽝 나오셔서 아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꽝 좋은데?
어, 아싸.
꽝 좋은데?
나.
감사. 안녕히 계세요.
어, 부스가 되게 많네.
애기들 간식 받아가세요. 민영이 머리 따왔니?
어, 내 머리다. 감사합니다. 쥐가 먹네.
감사합니다.
형욱님 안녕히 가세요. 형욱님이 만든 간식 샀어요. 티코도 오프리시해요.
어, 저기 같이 가자.
어머, 뭐야, 두 마리? 똑같은. 티코 인기 많네.
원래 인기 없는데.
그니까. 핑구도 그렇거든요. 안녕. 아이, 예뻐.
코가 들어가겠다, 야. 아,
너는 왜 쫓아? 너는 여기.
핑구 뛰는 거 좋아.
아, 민영아. 이거 저기 가면 선물로 바꿔줘요.
뭘로 바꿔주는 거야?
그건 나도 모르지.
그래, 가보자. 개똥 교환소. 감사합니다.
어, 아까 전에 너 산 거 주시는데?
어, 그러네?
나는 공짜로 받았대.
근데 그거 핑구똥이잖아. 지혜와
웃으면 나도 좋아.
티카.
아, 왜 이렇게 잘 서 있어?
그니까.
이거 바다 보러 가볼까? 니 뭐 안 와? 왜 이렇게 들어갈라 하노? 니 먹어? 뭐야? 뭐야? 왜, 뭐야, 왜? 가봐, 뭔데, 이거? 빠질 뻔했어. 안녕.
강릉 안녕.
안녕.